안녕하세요. 오늘은 한번 이걸 만들어 보겠습니다. 뜯었네.
이시온의 요리보고 조리보고는 이런 고품격 요리방송이 아닙니다. 요리와 아무 상관없어요.
반죽이 들어있고요. 코코아 반죽이 들어있고요. 물을 넣어줍니다. 물을 준비지롱. <laughs> 내가 아까 전에 먹어버렸습니다. 어디다가 부어요, 근데?
제일 넓은데.
제일 넓은데? 여기?
세 번. 세 번 맞아?
세 번? 오. 아우, 눈. 꽂고. 왜 이렇게 돼? 다 만들었습니다. 반죽을. 자, 여기 도넛 모양에다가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. 반죽을 다 했습니다. 이제 이거를 접시에다 올려놓으면, 떼서 올려놓으면 도형 모양이 됩니다. 초코도 다 반죽이 됐는데요. 이제 여기 초코도 한번 여기다가 넣어보겠습니다. 틀에다가.
시작.
시작?
어.
시작했어요.
시작했어.
진짜?
어.
아우, 다시. 이제 소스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소스는 물을 넣고 가루를 한 가지를 섞어가지고 만들면 됩니다. 다시 해야 되는 거? 하나에 바릅니다. 먼저 카스테라 먼저 할게요. 이건 카스테라입니다. 카스테라 빵이다.
이제는 토핑을 뿌려줍니다. 빠밤, 빠라바람. 다 됐습니다. 와. 이게 토핑 뿌릴 때, 아빠가 막 뿌릴 때가 재밌었어요.
그게 재밌었어요?
네.
그러면 뭐가 제일 힘들었어요?
사고 쳤는 게 다시 하는 게.
뭔가 이래 하다가 어떤 부분이 제일 안 됐어요?
아니, 이게 틀에 찍는데 이제. 자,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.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